네, 오늘도 길거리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길거리 현지에서 소리를 잡고 사람들이 어떤 리듬에 가장 신이나 하는지 그거를 checking을 하고, 그거를 믹싱 작업을 하고, 그거를 시각적으로 어떻게 표현할지 연구를 해보는 하루입니다. 여기 우리 친구 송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정 작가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 정 작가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 아, 순서가 때가 안 묻었습니다.
예. 때가 많이 나와요? <laughs>
Yet today my love has
눈물로 변한다 하려노.
생각했죠. 정말 잊은 줄 몰랐습니다.
펴면서 아무거나 해봐. 뭐? 네. 이 사람이 그랬습니다. <laughs>